빵 좋고, 아, 씨알 좋은 가거도 감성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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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큰일 났다. 왔어. 야, 이 크다. 아우, 성준아 힘들다. 야! 예, 안녕하십니까. 흑조 김광우티비의 김광우입니다. 아, 이제 본격적인 아, 시즌을 맞은 가거도입니다. 어, 앞면에 있는 청석이라는 포인트인데, 아, 여기에서 이제 본격적인 시즌을 맞은 감성돔을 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채비가 반유동입니다. 아, 지금 너울이 너무 수심은 낮은데 한 육, 칠 미터 밖에 안 나오는데 너울이 너무 심해서 뭐 원줄이 많이 날리는 관계로 찌를 무겁게 좀 했습니다. 이 호찌에 이 호 수중찌를 달고요. 목줄도 너울 때문에 짧게 했습니다. 한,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려나요? 어, 이렇게 해서 반유동 낚시로, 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너울에 견딜 수 있도록 이비 봉돌을 바늘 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하나 물렸습니다. 자, 이 채비로, 어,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없다. 아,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야, 역시 씨알들이 좀 잘다고 얘기하던데 그런가 보네요. <laughs> 참, 씨알이 만족스럽지 못하네요. 야, 아까, 아까 그 여 주변을 노리다가 너무 반탄류가, 아, 심하게 일어나서 물고기들이 먹이 활동을 좀 힘들게 하겠다 싶어서, 아, 본류 쪽에 태워봤습니다. 아, 거기에서 한 마리 나오네요. 그쪽을 한번 계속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 뒤에다 쳐서 원줄 관리하면서 채비를 이쪽으로 안쪽으로, 어, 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아주 물이 좋습니다. 아, 뻗지도 않고 또 안 가지도 않는 아주 좋은 물이 지금 좌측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물이 좋겠다 싶어서 어, 요 주변을 포기하고 물이 가고 있는 쪽을 아, 공략을 했는데 일단 한 마리는 왔는데 계속 연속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아, 아. 오, 얘는 크다. 음, 자, 천천히 올리면 그냥 오는 거니까. 야, 얘는 사십 넘겠는데. 자, 돌지 말고 살살 달려가면서. 자, 너 여 싫어하지? 여 싫어하니까 네가 나올 거야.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천천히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따라 나옵니다. 아, 그렇지. 사이즈는 실망시키지 마라. 그래. 보자. 그래, 겨우 사십 되겠다. 사십은 넘겠네. 자, 어이구야, 너울 봐라. 자, 자, 야, 이따 보려고 하면 재밌겠는데, 일단은 한 사십 넘겠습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빵이 좋네요. 사십, 한 삼, 사. 자, 가거도 감성돔 최고입니다. 자, 밑밥을 또 발밑에, 아, 이제 고기가 들어왔으니까 밑밥량을 조금 줄여가면서 두세 구곡 주고, 저 본류 지류 쪽 물 도는 곳에다가 한 두세 방 주면 밑밥이 저기서 이렇게 흘러 들어가고 이쪽에서 모여 들어가니까 밑밥과 채비가 저쪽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지금 수심 한 팔 미터 정도 줬는데 활성도 좋네요. 그냥 쫙쫙 가져갑니다. 여 뒤에다가 서서 여기에 걸리지 않도록 원줄 관리하고, 어, 어느 정도 안착이 되면 채비가 일로 끌고 들어왔을 때, 어, 뒷줄을 잡아서 빨리 진행하지 않도록 어, 입질 예상 지점에서 뒷줄을 잡아서 어, 입질을 유도하는 그런 동작을, 전류가 너무 빠를 때 조금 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약간 지류 쪽으로 원줄을 잡아가면서 안쪽으로 좀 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예쁘게 밑밥이 들어가는 지점에 채비가 들어갔으니까 어, 고기가 또 있다면 바로 입질이 들어올 겁니다. 조금 더 어, 왔습니다. 조금 더 어, 왔습니다. 와, 바로 그 지점 정확합니다. 자, 자, 이 녀석도 조금 힘이 있네요. 내 밑밥 투입 지점과 내 채비가 어, 안착이 돼서 만나는 지점을 어, 계산을 해서 그 지점을 어, 공략하면 어, 좋은 성과가 아마 음, 있습니다. 아야, 얘는 좀 작네요, 아까보다는. 자, 세 번째 녀석. 자, 아까보다 조류 세기가 빨라져서 그 빠른 세기만큼 경사각이 커지기 때문에 반유동 낚시에서 조류 흐름은 수심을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이 좀 빠를 때는 수심에 연연하지 말고 경사각이 커지니까 커진 길이만큼 조금 더 주는 게 아무래도 감성돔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맞습니다. 이번엔 이 단 챔질 확실하겠습니다. <laughs> 빠지진 않겠죠. 자, 벽으로 붙지 말고 그렇지. 나와야지, 네가. 안 나오면 네가 다치는 거야. 자, 너울이 없는 곳으로 갖다 놓고. 아까 아이고 좀 입질이 뜸하길래 바람도 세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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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아, 뜰채가 데미지 먹었나? 한 몇 년 썼더니 뜰채가 데미지를 먹었나 봅니다. 아, 이 녀석은 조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고기를 저에게 안겨줬던 녀석인데 오늘 드디어 아, 운명을 하셨네요. 네 번째 녀석, 뜰채를 불어먹은 녀석. <laughs> 가거도의 아, 멋진 감성돔. 확실하게 에, 윗입술에 살짝 걸렸는데 아, 목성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단 챔질 했는데 다행스럽게 잘 박혔네요. 그나저나 이제 걱정입니다. 뜰채가 없어서. <laughs> 조류를 어, 찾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또 왔습니다. 아, 자, 이번에 씨알 좀 됩니다. 자, 오늘 어, 받은 입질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은데. 음, 자, 자, 어, 방이 좋구나, 이 녀석. 자, 야, 뭘 먹었냐? 자, 얘는 씨알 좀 됩니다. 아유, 상준아 힘들다. 야! 아, 와, 아이고 힘들다. 야, 오늘 씨알도 제일 크고 웨이트도 많이 나가고 중량도 많이 나가고. 자, 너는 얼굴을 제대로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자, 빵 좋고, 아, 씨알 좋은 가거도 감성돔 힘 좋습니다. 와, 빵이 좋네요. 작은 녀석이라 더 다, 자연스럽게 음, 잘 빠져나왔네요. 자, 아이고, 다행히 떴습니다. 아, 그래도 한 사십 되네요. 아, 좀 작다. 음, 그래? 작지만 그래도, 아, 손맛을 멋지게 전해주네요. 왔어, 왔어. 야, 이 크다. 드랩으로 천천히. 그렇지. 지금 간출료가 두 개가 있어서 억지로 싸우다가는 저만 손해입니다. 천천히 뜰 때까지. 아, 이 녀석은 좀 되겠는데. 음, 천천히 하면 되겠다. 오랜만에 그래, 감성돔 나온 놈. 가거도 감성돔 얼굴 좀 보자. 아, 오자가 안 되는구나.
아, 역시 힘 좋습니다. 아, 같은 사이즈라도 차원이 다르네. 멋지네요, 지느러미. 역시 넘버원. 좋다. 잘생겼다. 썰물이 끝나서 이제 들물이 쫙 가는 그런 물을 기대했는데 들물 방향으로 초반에는 물이 가다가 중간에 멈췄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적용지대가 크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바깥 본류대, 안쪽 지류대, 바람이 불어서 저쪽까지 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적용지대에 들어가는 조류에다가 밑밥을 주고 채비를 태워서 지금 전망전망 저쪽으로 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입질을 지금 두 마리를 받고 어, 낚았는데요. 아마 지금 낚시 시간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아, 그렇게 낚시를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야, 이 바람과 파도 속에서 아, 멋진 손맛을 주는 녀석. 야, 당찬 손맛. 역시 가거도 그러니까 왔습니다. 왔어. 예, 사십, 사십오 가까이 되겠는데요. 자, 옵션이다, 옵션 모른. 아유, 어. <laughs> 야, 본류에서 물길래 아, 큰 녀석이다 싶었는데 너는 얘는 좀 더 커서 와야 되겠네. 아, 오늘 본류 낚시 아, 나름 또 아주 재밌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낚시입니다. 다음 시간에 아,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